반갑습니다. 저는 팬택 인사교육팀의 임진수 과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나이는 이제 물음표로 했는데요. 몇 살처럼 보이세요? 제가 요즘 이게 노이로제가 걸려가지고 제가 좀 요즘 힘들어요. 예, 얘기를 안 해주시는 분들. <laughs> 예, 그러면 넘어갈게요. 궁금하지도 않으시죠? 예, 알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건 사진이나 볼링, 뭐 맛집 찾아가기 이런 거고요. 그리고 뭐 저한테 연락하시고 싶으면 트위터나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홍대 산업공학과를 졸업했고, 밑에 보시면 이제 99년 12월부터 현대전자, 그 다음에 2001년 5월부터 팬택앤큐리텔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여기 아시겠지만 뒤에 뭐 제가 히스토리 설명해 드릴 텐데, 이 팬택앤큐리텔이라는 회사가 하이닉스 단말기 사업부에서 분사를 했습니다. 2001년 5월 달에. 그래서 제가 2001년 5월에 하이닉스에서 이 팬택으로 넘어왔어요. 지금은 이제 팬택앤큐리텔하고 팬택하고 합병이 돼서 지금은 또 팬택 인사교육팀 인사기획 파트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99년 12월부터 현재까지 쭉 그냥 같은 데 있습니다. 근데 회사 이름은 현대전자, 하이닉스, <laughs> 그 다음에 현대큐리텔, 팬택앤큐리텔, 팬택 이렇게 5번 정도 바뀌었어요. 얼마나 어렵게 살았겠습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얼굴이 좀 삭았습니다. 이해하시죠? 이해 안 하시는군요. <laughs> 고맙습니다. 다음부터 이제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 텐데, 예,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이제 팬택의 성장 과정, 히스토리 과거 어떻게 저희가 변화를 해왔는지 이 부분하고, 저희 팬택이 가지고 있는 강점, 여러 가지 뭐 모델이라든가 회사에 대한 내용이라든가, 예, 그런 부분하고, 팬택이 가지고 있는 강점 또 다른 부분으로 피플 부분, 사람에 대한 부분, 인사제도에 대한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회사의 미래에 대해서, 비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12년 모집 요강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거니까 자신의 지원 분야가 다시 한번 맞는지, 예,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 작동을 잘 안 하는군요. 예. 처음에 팬택의 성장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위에 승부근성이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그 앞쪽 뒤쪽에 이제 쭉 가시면서 이제 그 챕터 부분마다 위에 올라가 있는 게 저희의 핵심 가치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 부분에 제가 다시 설명을 한번 드리겠지만 이 핵심 가치하고 연결된 질문들이 면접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본인이 승부근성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왜 이걸 질문을 드리냐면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 2001년부터 2007년까지 급속도로 성장을 했습니다. 거의 연평균 성장률이 50% 정도 될 정도로 성장을 해왔습니다. 근데 2007년부터 이제 금융위기가 있으면서 회사가 위기를 이제 겪게 되죠. 그때 자금 유동성 위기가 있으면서 당시 이제 그 단말기 사업, 그러니까 휴대폰 모바일 단말기 사업 같은 경우에 그 회사들이 한 열 몇 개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조그만 중소기업부터 시작해서 뭐 삼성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협력업체를 뒀었고요. 아주 작은 업체들이 많아서 인사 담당자들 모임이 그때 있었는데 그 단말기 뭐 인사 담당자 모임 이렇게 있었는데 모임은 저희가 한 30명에서 40명 정도 모임을 가졌습니다. 근데 현재 같은 경우에 이때 2007년도에 다 망했어요. 그 회사들이 다 망하고 현재는 이제 삼성, LG, 저희 이렇게밖에 없죠. 국내 기업은. 모토로라도 있지만 모토로라도 저희하고 같이 모임을 했었습니다. 근데 현재는 이제 모이면 네 군데 회사에서 4명밖에 안 나와요. 30명에서 한 4명이면 한 10% 이상밖에 남지 않, 10% 정도밖에 남지 않은 거죠. 그 정도로 이제 이 당시에 위기가 있었는데 그 위기를 저희는 잘 극복하고 그 망한 회사들 리스트에 저희는 없습니다. 살아남아서 다시 2010년부터 재도약하고 있는 현재의 상황입니다. 네. 저희 성장 과정을 쭉 보시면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승부근성이라는 게 왜 나오냐면 이때부터 이제 팬택이 91년도에 창립이 돼서 현재 2013년, 2012년, 11년, 12년까지 거의 한 20년 정도밖에 회사가 성장하지 않았어요, 아직. 젊은 기업이죠. 근데 그 와중에 나이가 20살밖에 안 먹었는데 그 와중에 뭐 애인도 잃어봤고 뭐 옆집 사람들이 같이 와서 살기도 하고 뭐 집도 뺏기고 뭐 여러 가지 과정을 많이 겪었어요. 예. 팬택이 91년도에 창립하고 난 뒤에 당시에는 무선 호출기 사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네, 요런 무선 호출기 사업을 했는데요. 요거 혹시 아시는 분 있으세요? 없죠? 삐삐가 뭔지 아시는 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다들 아시는, 요걸 팬택이 그때 만들었어요. 그리고 요 무선 호출기 사업을 하면서 이제 가진 기술력을 갖고, 아이고, 그 다음에 요 스타텍이라는 제품을 모토롤라로부터 OEM 받아서 이제 생산을 했습니다. 요것도 기억나시죠? 기억은 안 나실 거고 좀 보신 것 같긴 하고, 이 제품을 이제 팬택이 만들면서 어느 정도 기술력을 쌓았고, 2001년도에 팬택앤큐리텔을 인수하면서, 팬택앤큐리텔은 당시에 이제 현대전자에서 그 기존의 무선 사업부, 단말기 사업부가 이제 분사를 한 업체인데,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그 걸리버, 걸면 걸리는 걸리버라고 이제 박진희가 예전에 선전에 다리에서 이렇게 꺼내서 폴더를 펴는 당시는 획기적인 제품이었습니다. 그런 제품을 이제 생산, 개발, 생산하는 그런 회사였습니다. 이걸 인수함으로써 CDMA 기술, 특히나 해외 수출, 그리고 국내에 대한 이제 영업을 시작할 수 있게끔 됐고요. 그래서 2002년부터 내수시장 브랜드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이때 이제 한 게 이제 뭐 네오미 뭐 이런 제품으로 했었어요. 근데 이때는 뭐 저가 시장이었기 때문에 크게 뭐 그 메리트가 없었고, 2005년도에 이제 SK텔레텍을 인수합병 또 하면서 스카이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당시 매출 3조를 달성하게 됩니다. 이때 2005년도가 어떻게 보면 저희 회사에서 가장 피크였던 시기였고요. 2007년도 이제 회사가 안 좋아지면서 이제 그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2007년도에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2007년도, 2008년도, 2009년도 쭉 보시면 뭐 여러 가지 제품이라든가 해외 시장에서 밀리언셀러 제품도 기록을 했었고요. 그래서 쭉 성장을 해왔습니다. 저희가 2007년도부터 16분기 지금 연속 흑자를 내고 있는데, 네, 16분기 연속 흑자를 내고 있는데, 이 당시에 저희가 그 거의 적자, 2007년도에 적자를 내고 회사가 이제 그 자본 잠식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2006년도 말 2007년도 초에 바로 회사가 자본 잠식 상태에 들어가면서 상장도 폐지가 됐어요. 저희 회사 주식 혹시 사신 분 있어요? 대학생이라서 주식은 안 하셨구나. 네. 그때 많은 분들이 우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시 희망을 가지고 계시죠. 회사가 당시 여기 한 1,000억, 영업이익이 1,000억 정도밖에 나지 않았는데, 지금 연평균 거의 한 1,500억 정도 이익이 나고 있고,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 때 한 7천억, 하반기 때 8천억 정도 됐고, 1조 6천억 정도 됐습니다. 저희가 뭐 회사가 안 좋다고는 하지만 그 연 매출이 1조 6천억, 뭐 2조, 지금은 작년 같은 경우에 2조, 2조 3천억 정도 됐었고, 올해 매출은 저희가 한 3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당시에 이 2005년도에 2005년도 제일 좋았다고 하는 시기가 매출이 3조였는데 이거 이제 이상으로 저희가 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2013년 목표는 저희가 매출이 5조입니다. 그래서 이게 왜 나오냐면 뒤에 또 설명을 드릴 텐데, 이런 그 매출이 몇 조다, 뭘 개발했다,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앞쪽에 말씀드렸듯이 이 승부근성이라는 게 왜 저희 회사에서 중요한 화두가 되느냐. 그러면 이런 어려운 과정을 겪으면서도 회사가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바로 저런 승부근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 앞쪽에 설명드렸지만 매출이 3조를 찍고 2007년도에 뭐 1조 6천억, 7천억 밖에 되지 않았고 지금 다시 3조를 찍을 수 있는 이 약 한 3년간의 기간 동안 얼마나 직원들이, 구성원들이 많은 어려움과 고생을 했고 많이 이제 그 과정에서도 노력을 했는지가 이제 여실히 나타나는 부분이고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스마트폰이나 PC는 궁극의 사이즈 5인치 스카이베가 넘버 5.
이렇게 베가 넘버 5라는 제품도 있고, 최근에 이제 광고로만 나갔고 아직 출시는 안 된 건데 이것도 보시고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이 나왔었나요?
혁신은 그런 맛이다.
왜 창의적 혁신이 중요한지,
스카이 Vega LTE.
이런 제품들이 저희의 이제 최근 제품들이고요. 뭐 그 이전에는 베가 레이서, 뭐 지금도 판매하고 있고, 베가 레이서 같은 경우에 지금 100만 대가 곧 눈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100만 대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가 이미 스마트폰으로 100만 대는 이미 넘어섰고, 베가 레이서 단독 제품으로 이제 100만 대를 넘어서게 되는데, 그 국내에서 100만 대가 어떤 제품인지 아시는 분? 네, 또 갤럭시하고 아이폰 밖에 없습니다. 난다긴다 하는 많은 제품들이 있었지만 100만 대 이상 되는 제품이 없거든요. 저희 베가 레이서가 이제 그런 제품이었고요. 여기 사진이 좀 이상하게 나왔는데, 좀 베가 레이서 뭐 이런 제품들 예전에 뭐 이자르, 시리우스 뭐 이런 제품들이 뭐 앞쪽에 있었고, 지금 베가 시리즈로 베가 X, 베가 S, 뭐 베가 레이서, 베가 LTE까지 지금 출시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한국에서는 이제 <coughs> 스카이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팬택은 국내밖에 안 한다로 알고 계시는 분.
없어요? 네, 공부 열심히 하셨네요. 팬택은 해외가 더 많습니다. 국내 브랜드가 이제 스카이로 나갈 뿐이고, 해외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사업 구조를 좀 아셔야 되는데, 해외 같은 경우 저희가 판매를 할 때 똑같이 국내처럼 사업자에 납품을 합니다. 사업자라고 하면 이제 국내 SKT, KT, LG, U+ 같은 그런 데를 이제 사업자라고 하는데, 해외도 똑같습니다. 이 사업자들한테 납품을 하고 또 하나 더 있는 게 유통업체에 납품합니다. 국내하고 좀 다른 게 그런 부분이에요. 유통업체에 납품을 하게 되면 미주 같은 경우에는 뭐 AT&T나 버라이존 같은 데 이제 납품을 하게 되는데, 해외가 저희가 훨씬 많습니다. 지금 뭐 유럽이나 일본이나 북미나 남미 이런 쪽으로 주로 이제 수출을 하고 있죠. 국내보다 해외 매출액이 훨씬 많고요. 해외에는 뭐 모양은 좀 뭐 마음에 안 드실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외국인들 이런 <laughs> 제품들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이 텔셀이라고 해서 남미 쪽으로 나가고 있고 AT&T 쪽으로 저희 나가고 있고, 저희가 AT&T 같은 경우에는 AT&T한테서 저희가 뭐 우수기업으로 표창도 받고 했었습니다. 특히나 KDDI 같은 경우에는 저희하고 전략적 제휴를 맺고 있어서 뭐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 뭐 국내에서는 안 좋아할 수 있겠죠. 근데 해외에서는 밀리언셀러까지 했던 제품이고요. 예쁘게 생겼죠? 유럽엔 이런 향으로도 나갔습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국내 스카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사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뭐 브랜드로 여러분들한테 많이 어필을 하고 여러분들 같이 우수한 이제 인재들을 유입하는 그런 좋은 수단도 되겠지만, 뭐 국내 마케팅이 그렇게 안 중요한 건 아니고 뭐 상당히 중요하긴 하지만 해외가 훨씬 많다는 거 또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습니다. 대신에 저희가 AT&T나 버라이존으로 나갈 때 앞쪽에 이제 보셨겠지만 저희 뭐 스카이라는 브랜드도 없고 팬택이라는 로고도 없습니다. 얘네들한테 그냥 이렇게 뭐 AT&T 뭐 이렇게 뒤에 보면 AT&T라고 붙어 있을 텐데 뭐 그런 걸로 붙여서 나갑니다. 저희 거는 일체 없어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올 연말에 기업 개선 작업이 끝나고 저희가 2005년 12월 2006년도에 왜 그렇게 어려웠냐면 그 전 세계를 대상으로 브랜드 마케팅을 시작했어요. 팬택이라는 브랜드로. 그래서 한 나라에 쏟아붓는 돈이 엄청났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 뭐 독일, 뭐 유럽, 영국, 뭐 캐나다, 미국, 유럽, 그 아시아 같은 경우에 인도, 뭐 브라질, 아프리카까지 나갔습니다. 중동, 아프리카, 뭐 남미, 뭐 엄청나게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브랜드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자금의 유동성의 위기를 겪게 된 거죠. 뭐 어쨌든 다시 그런 위기는 겪지 않겠지만 하여튼 해외가 훨씬 넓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 신뢰를 제고하고 재미있는 일터를 만들고 구성원들의 자부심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네 가지 활동 영역에서 저희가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현재 이런 활동들을 팬택 문화 부흥 운동이라고 해서 기업 문화를 살리기 위한 운동이 재개가 되고 있고, 그 활동의 일환으로 행사들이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시게 되면 이런 행사들을 겪으면서 좀 더 이런 행사들을 경험하게 되시면서 좀 더 이제 멋진 직장에 다니는구나, 내가 즐겁게 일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걸 느끼시게 되겠죠. 최근에 한 활동들인데요. 정장을 입고 멋지게 입고 출근하자는 그런 모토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정장 아니에요. <laughs> 평상시에는 그냥 이렇게 입습니다. 근데 앞쪽에 말씀드린 어느 멋진 날이라는 행사를 하면 이제 다 같이 정장을 입고 오자. 그래서 스테이크도 한번 썰자. 요게 저희가 원래 그 기업체 식당에 가보시면 여기 구내 식당의 단가가 얼마인지 아세요? 구내 식당의 단가가 얼마일까요? 여러분들이 얼마 내고 드시고 계시죠? 3,000원? 3,000원이요? 아니, 싸네요. <laughs> 어쨌든 3,000원이면 단가는 한 2,000원 정도 할 거예요. 나머지 기타적인 이게 부가 비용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 3,000원 정도 하겠죠. 근데 저희가 평상시에 이제 그 기업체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단가가 한 4,000원 정도 합니다. 근데 이날 그 특별식으로 제공된 스테이크 하나의 가격이 10,000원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이제 그 호텔에서 썰 수 있는 그 정도의 질이 됩니다. 그래서 그날은 이렇게 멋지게 차려입고 와서 멋지게 식사를 하고 멋지게 차려입고 오신 것도 찍어가지고 또 <laughs> 공지도 하고 거기 사람도 뽑아가지고 또 상품도 주고 디제이를 이제 요분이 저희 기술전략 본부장님이시고 부사장님이십니다. 여기는 이제 사원 연구원인데 두 분이 같이 이제 1일 DJ를 하면서 빨리 퇴근하세요, 빨리 퇴근하세요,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 전무님 옷 잘 입으셨네요. 근데 왜 안 뽑히셨어요? 이런 <laughs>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1위 DJ도 하고, 여기 나는 마본이 이제 마케팅 본부라는 뜻인데 마본 가수다 하고 해서 나는 가수다의 이제 아류작이죠. 이런 걸 행사를 해서 가수도 뽑고 1등도 하고 이런 행사들을 쭉 하고 있습니다. 이 위에도 여러 가지 활동들은 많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인사제도하고 교육 쪽이겠죠. 여러분들이 이제 인사제도 같은 경우에는 평가를 기반으로 합니다. 저희가 보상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초임 수준이 얼마다, 뭐 내가 대리가 되면 얼마를 받는다, 뭐 내가 올해 열심히 일을 하게 되면 얼마를 받을까, 이런 부분들이 모두 이 평가에서 나옵니다. 저희는 MBO를 기반으로 해서 성과평가를 하고요. 핵심 가치에 근거해서 역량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 평가를 기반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정한 보상을 하게 되고, 이 보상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연봉하고 경영 목표 달성 때 성과급 지급을 받습니다. 올해도 저희가 한 3번 정도 받았습니다. 그러면 교육 쪽에도 뭐 직무교육이라든가 1대1 코칭이라든가 계층별 역량교육을 실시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면 한 달 정도는 이제 단체 합숙교육을 받으시고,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또 한 달 정도 가서 외부에서 프로그램 관련된 교육이라든가 직무 관련된 교육을 쭉 받으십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직무교육 지원이 되기 때문에 내가 현재 CDMA 기술에 대해서 잘 모른다. 그럼 면접에서 떨어지겠죠. <laughs> 좀 아는데 자세하게 잘 모른다. 퀄컴 소스를 내가 잘 분석해 본 적이 없다. 그래서 회사에 오게 되면 뭐 열심히 해야 되는데 잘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되냐. 막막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제가 잘못 말씀드린 거 이미 다 알고 계신 건가요? 알고 계신 분? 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면접 볼 때 고려할게요. 예. 그렇게 이제 직무교육이 지원이 되고요. 그래서 걱정 하나 하지 마시고 합격을 하시면 그냥 입사를 하시면 됩니다. 홀가분한 마음으로. 여러 가지 인사제도들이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데, 내가 일하다가 한 3년 해봤더니 뭐 소프트웨어가 적성에 안 맞아. 내가 해봤더니 마케팅이 적성에 안 맞아. 영업을 했더니 아, 너무 힘들어. 맨날 술 먹고 막 너무 힘들어. 그리고 뭐 어디죠? 지원하셨어요? 어디 지원했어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네. 소프트웨어를 해봤더니 아, 나는 갑자기 상품 기획이 하고 싶어. 뭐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면 한 3년 정도 이렇게 뭐 일을 하시다가 사내 공모 통해서 아니 나 가고 싶은데 좀 바꿔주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부제하고 비슷한 거죠. 학부제. 하다가 내가 전공이 다르게 가는 거죠. 대신 열심히 안 하고 농땡이 치다 이러면 안 돼요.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해외 주주엔에 대한 기회도 있어요. 아까 앞쪽에 제가 저희 판매 지역 이렇게 보여드렸죠. 거기에 보면 일본, 미주, 멕시코, 중국, 뭐 유럽 이렇게 있는데, 현재 법인이 일본하고 미국하고 멕시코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르투갈어로 잘하시면 <laughs> 이제 남미 쪽으로 가시면 되고, <clears throat> 만약에 내가 영어를 잘한다, 내가 연구원인데 영어를 잘한다, 그럼 미주에 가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대신 앞쪽에 이제 보여드렸던 평가 이런 거 잘 받으셔야 되고 저한테도 잘 보이셔야 돼요. 네. 해외 주재원으로 가시게 되면 3년 정도 가시게 되고, 해외에서 모든 해외 수당이라든가 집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지원이 되고 교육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가서 이제 애를 낳으면 걔는 시민권을 가지게 돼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 갔더니 막 애를 막 놓으시더라고요. 이상한. 걔네들은 이름이 두 개고 국적도 두 개고 <laughs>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쨌든 해외 주재원으로 가시게 되면 여러 가지 혜택들, 다른 문화에 대한 경험이라든가, 내가 언제 한번 가보겠어요, 솔직히. 여기서 해외에서 한 3년 이상 살다가 오신 분 많겠죠. 예, 알겠습니다. 많겠지만, 주재원으로 나가시게 되면 회사에서 모든 지원이 아낌없이 되고 여러분들이 역량도 개발할 수 있다. 리프레시 휴가라든가 힘들게 소프트웨어 MOI 짜서 한 달 동안 열심히 했는데 다음날 갔더니 또 일하라고 그런다. 그게 아니고 리프레시 휴가를 줍니다. 쉬어라. 대신 진짜 일이 바쁘면 못 쉬겠죠. 어쨌든 열심히 하시면 쉬어라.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이디어를 낸다. 내가 연구원인데 아, 이거 해봤더니 내 제품에 이런 걸 좀 넣고 싶어. 이렇게 요거 이게 무슨 광고죠? 러브 캔버스 이게 돌리잖아요. 안 보셨나? 네. 이렇게 창에다가 이렇게 그리면 상대방 창에 이렇게 문자 나오는 거 모르세요? 핸드폰에 이렇게 그리면 상대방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모르시는군요. 예. 그런 거 아이디어를 이제 제품을 사보신 분은 알 거예요. <laughs> 그런 아이디어를 이제 연구원이 내셨어요. 그래서 요걸 좀 상품에 좀 넣어주세요. 요거 재밌을 것 같아요. 라고. 아, 그럼 네가 해라. 그래서 그 사람이 <laughs> 제품도 만들고 자기가 개발도 하고 상도 탔어요. 아, 근데 아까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네요. 아까 여기 샐러리맨 얘기 막 하다가 마사이상, 펭귄상, 소나무상 받으면 자기 주머니에 500만 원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남자분들은 잘 들으세요. 다른 주머니로 <laughs> 넣으시면 돼요. 예, 와이프가 모르면 넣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포상들이 많고 금액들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열심히만 하시면 또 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